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은 거의 인내심 테스트를 계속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정부 정책주들이 뭐 돌아가면서 뭐 한마디 하면은 뭐 폭등이 나오고 있죠. 이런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 폭등이 나오다가 그 다음 다른 정책이 하나 나오면 따라잡았던 그런 종목은 하루에 뭐 20% 이상 또 급락이 나오는 이런 그야말로 뭐 아니면 도의 주가 흐름이 계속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런 곳은 아주 데이 트레이더들이 계속 쳐다보면서 아주 짧게 치고받는 이런 투자가 아니면 아주 많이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너무 크게 뭐 욕심을 낸다거나 질투심이 좀 날 수 있겠죠. 상대적인 박탈감 이런 게 생길 수 있겠지만 결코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곳이 아니다라는 것을 아시는 게 좋습니다. 자, 최소 거래량으로 최대 효율을 뽑고 있는 HLB 세력이다 이렇게 보이고, 지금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는 대상승 전환이 임박한 흐름이다 이렇게 봅니다. 악재가 먹히지 않는 흐름은 아주 강력한 지지라인, 바닥 라인을 잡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010-2218-8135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가 나스닥 2.5%면 폭락을 한 거죠. 엄청난 폭락을 했고 다우도 2.5%니까 어마어마한 폭락을 했는데, 자, 지금 뭐 박살이 났죠. 전기차 테슬라 5.7%에 엔비디아 반도체가 4.5% 급락을 한 이런 상황이 전체적으로 다 급락입니다. 자, 트럼프가 이런 지격을 만들고 있죠. 이 지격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파월 의장을 계속 때리면서 뭔가 이 미국이 상당히 위험하다 이런 인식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게 이제 이유라고 가져온 건데, 자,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큰 손들은 지금 트럼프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다. 이렇게도 해석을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가 워낙에 자기 마음대로 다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코스피 또 기관이 바닥을 잡는 저가 매수가 들어와 주고 있죠. 550억 매수 들어오고 코스닥도 기관은 30억 매수. 자, 외국인의 매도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오전에 매수 좀 했다가 또 매도로 좀 전환을 하긴 했지만 270억 매도에 코스닥이 308억밖에 매도가 나오지 않고 있죠.
이 매도가 이제 뭐 주가가 워낙에 저평가 영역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 외국인들 팔 만큼 팔았습니다. 정말로 많이 팔았죠. 우리나라 증시 정말 많이 팔아서 아주 바닥을 치고 있는 수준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매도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목을 좀 해야 될 게 코스피코스닥 지수입니다. 지수가 시작은 낮게 미증시 안 좋았으니까 낮게 했지만 다시 좀 올라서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흔들어 대면서 올라서는 흐름이다. 그리고 지수가 딱 버티고 있죠. 코스닥 0.01% 상승, 코스피 0.07% 상승. 자, 지금은 전체적 업종 지수가 필요하다. 여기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팬데믹 이후에 진행되는 과정하고 거의 똑같이 흘러갑니다. 미증시가 저렇게 박살이 나면은 보통 이렇게 내려가죠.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버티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은 팔 만큼 팔았다. 이제 더 이상 팔 놈이 없다라는 뜻이죠. 더 이상 팔 놈이 없다. 나 이제 팔 거 다 팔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내려가면은 더 밑으로 내릴 수 있겠지만 팔 만큼 팔고 나니까 주가가 이제 경직을 보이죠. 외인들이 이제 매도를 하고 있긴 하지만 하방 경직을 보이고 있다. 하방 경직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은 증시가 바닥을 잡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증시 저렇게 많이 하락했지만 뭐 삼성전자 뭐 보합 수준이죠. 보합 수준이고 하이닉스도 1%밖에 안 내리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내리고 있는 종목들이 그렇게 크게 내리치는 이제 미증시 폭락했으니 우리나라 증시도 폭락해야지, 이런 움직임은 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는 그런 분위기죠. 그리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AACR이 이번 주 금요일 25일부터 진행이 되죠. 이런 부분이 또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면서 매수세들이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증시가 미 증시와 좀 디커플링을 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움직임 자체가 상당히 강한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강한 시장이다. 이게 더 이상 팔 놈이 없다는 거예요. 팔 놈이 없다. 뭐 팔아가지고 밑으로 내려쳐야지 내려갈 텐데 더 이상 팔고 싶으면 팔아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더 이상 이 정도면은 나 이제 못 팔아, 이런 분위기가 이제 좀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이런 분위기면 이제 바닥을 잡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다. 바닥 잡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지금 워낙에 이 불확실한 증시 그리고 세계의 경제가 뭐 어떻게 되네 마네 이런 공포 분위기인데, 이 공포 분위기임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해, 배째, 이런 분위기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면 이제 바닥이 임박한 시장 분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많이 있지만 내릴 만큼 내렸다 이런 거죠. 더 이상 악재가 악재로 작용을 하지 않는 아주 강한 시장의 하방 경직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공약 소식이 하나씩 나올 때마다 지금 이 테마가 형성되면서 엄청나게 강한 이 장이 펼쳐지고 있는데, 오늘은 이 탄소 에너지를, 석탄 에너지를 2040년도에 없애버리겠다. 그리고 친환경 이런 부분을 힘을 쓰겠다. 미세먼지 줄이겠다. 이런 또 공약이 나왔죠. 그래서 에코바이오 그린 케미칼 뭐 상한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AI 관련주들 4x4 얘는 그냥 뭐 계속 뭐 점상까지 나오고 있는 이런 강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도 지금 아주 크게 올라서고 있는 분위기고, 에코 관련주들 지금 뭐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또 이제 당연히 정책에 출산율 높이겠다, 이거 당연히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애기용품 관련주들 이렇게 테마가 형성이 되고 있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자, 이런 분위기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투자회사들 아주 강한 모습을 또 보여줬고, 그리고 이 테마주들이, 근데 이런 겁니다. 이렇게 얘도 보면은 컴퍼니 어제 상한가 들어갔죠. 상한가 들어갔는데 30% 상한가 갔다가 15% 올라갔다가 지금 6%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세종 이전을 하겠다 이런 소식 가지고 또 아주 크게 올라갔던 게 신신제약이죠. 신신제약이 세종 이전 또 이런 테마에 묶여서 엮여가지고 28%까지 올라가는 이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 시가 높이고 7% 시작해서 16%까지 갔다가 7%까지 또 하락을 하고 있죠. 이러다가 다시 또 어느 시점이 되면 또 올라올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변동성이 나오고 있다. 이거 뭐 고점에 따라잡겠다고 따라잡았으면 정말 재수 없었으면 지금 23% 손해보는 거죠. 오늘 하루만에만 23% 손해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리다가 또 오르다가 하겠지만, 지금 어쨌거나 이제 이런 정책 관련주들 뭐 한마디 할 때마다 엄청난 큰 변동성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보면은 아무래도 상대적인 박탈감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생길 수도 있는데, 대신에 여기는 먹을 때 크게 먹지만 또 한번 꼬꾸라지면 크게 꼬꾸라집니다. 30% 먹고 20% 손해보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좀 보시고, 지금 우량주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잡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고, HLB 같은 경우 아주 적은 거래량 32만 주죠. 아주 적은 거래량 가지고 지금 최고의 효율을 내고 있죠. 오늘까지 만약에 내리면서 끝이 나면은 3일 하락이 된데 쌍바닥을 잡아버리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오전에 좀 올라치다가 하나 얻어맞고 28, 22, 224일선 얻어맞고 다시 밑으로 좀 밀리고 있지만 바닥을 잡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분봉상으로 보면 쭉 내리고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자, 이러면서 이제 바닥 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HLB는 이제 호재만 남아있어요. 호재만 남아있는 이런 상황이다. 자, 그러나 이제 적은 거래량 가지고 지금 주가를 좀 조정을 하면서 그래서 개인들을 좀 털어내겠다라는 거죠. 아, 이건 너무 답답하다. 안 되겠다. 매도하고 난 테마주나 가야 되겠다. 그렇게 움직이는 개인들 상당히 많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될 텐데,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성공적으로 진행하면은 뭐 그게 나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뭐 복불복입니다. 복불복. HLB 같은 경우는 지금 시점에서는 이 파동을 계속 태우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AACR과 그리고 5월달에 FDA 허가 신청 이 준비가 되어 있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주 답답한 흐름이긴 하지만 미국의 이 증시가 2.5% 이상 급락을 했던 부분을 잊어서 안 됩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잘 버티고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